피클국수 언제 해줘요? 저녁에는 피클국수 꼭 해줘야 돼.
촬영을 마치고 이렇게 힘든데도 만들어달라고.
냉장고 검사 한번 할까?
아니야! 만들어보자! 못해 못해! 일단 피클 한 덩이, 국물. 양념장을 만들 건데 간장 국자로 참기름 듬뿍 넣어줄게.
와.
먹다 남은 <laughs> 실파를.
즉흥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
걱정이야. 그래서 지금.
<laughs> 궁합이 잘 맞을까? 상상이 안 되는데.
나도 나도 자작하게 이렇게.
피클 들어갔어. 양념장. 진짜 피클국수야.
이거 왜 맛있어?
어떤데?
너무 맛있어. 피클이 있으니까 감칠맛이 장난 아니야.
와, 민지야, 피클 진짜 잘 샀지?
잘 샀다. 두 통 더 있다 그랬잖아요. 상관없어.
진짜 뭐라고 안 해?
응.
왜냐면 망고 피클하고 토마토 피클도 있고 되게 신기한 피클들이 많더라고. 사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여러 개 사놨는데 아, 진짜 다행이다. 나 이제 진짜 잔다.
아, 맛있으니까 참는다.